기능 서밋. 창세기 삼십구 장 일 절로 팔 절 말씀. 요셉이 이끌려 애굽에 내려가매 바로의 신하 친위대장 애굽 사람 보디발이 그를 그리로 데려간 이스마엘 사람의 손에서 요셉을 사니라. 여호와께서 요셉과 함께 하심으로 그가 형통한 자가 되어 그의 주인 애굽 사람의 집에 있으니 그의 주인이 여호와께서 그와 함께 하심을 보며 또 여호와께서 그의 범사에 형통하게 하심을 보았더라. 요셉이 그의 주인에게 은혜를 입어 섬김에 그가 요셉을 가정 총무로 삼고 자기의 소유를 다 그의 손에 위탁하니 그가 요셉에게 자기의 집과 그의 모든 소유물을 주관하게 한 때부터 여호와께서 요셉을 위하여 그 애굽 사람의 집에 복을 내리심으로 여호와의 복이 그의 집과 밭에 있는 모든 소유에 미친지라. 주인이 그의 소유를 다 요셉의 손에 위탁하고 자기가 먹는 음식 외에는 간섭하지 아니하였더라. 요셉은 용모가 빼어나고 아름다웠더라. 아멘. 오늘은 기능 서밋이라는 주제로 함께 나눕니다. 영적 서밋의 비밀 속에서 나오는 것이 기능 서밋입니다. 단순히 기능으로 응답받는 수준이 아닌 하나님의 절대 계획을 이루는 기능을 가지고 서밋의 자리에 서게 되는 것입니다. 하나님은 영적 서밋의 응답을 가진 나에게 하나님의 절대 계획을 이룰 기능 서밋의 응답을 준비하셨습니다. 그렇다면 나는 오늘 어디에 있어야 할까요? 하나님의 절대 언약을 보고 절대 계획 속에 있어야 합니다. 요셉은 처음부터 하나님의 변하지 않는 절대 언약을 가지고 시작했습니다. 이 절대 언약을 보고 난 요셉은 노예로 가든지 감옥으로 가든지 흔들리지 않았습니다. 바로 하나님의 절대 언약을 붙잡고 성취되고 있는 하나님의 절대 계획 속에 있었기 때문입니다. 절대 언약을 가진 사람은 반드시 성취될 절대 여정을 가게 되어 있습니다. 요셉은 언약 성취를 위해 애굽으로 가는 절대 여정 속에 있었던 것입니다.
오늘 언약을 붙잡고 현장으로 나갈 나는 전 세계 이삼칠 나라와 시대를 살리고 치유하며 렘넌트를 서밋으로 만드는 언약의 여정 속에 있습니다. 절대 여정을 가는 사람에게 반드시 하나님 나라의 능력으로 역사하십니다. 노예로 간 요셉의 현장에 하나님이 능력으로 역사하셔서 요셉을 가정총무로 만드셨습니다. 그리고 보디발에게 여호와 하나님이 함께하는 것을 보여주셨습니다. 하나님은 언약의 여정을 걸어가는 우리의 인생에도 불신자가 보고 알도록 반드시 역사하십니다. 나는 마음이 온유하고 겸손한 자니 나의 멍에를 메고 내게 배우라. 그리하면 너희 마음이 쉼을 얻으리니 이는 내 멍에는 쉽고 내 짐은 가벼움이라 하시니라. 마태복음 십일 장 이십구 절로 삼십 절 말씀. 아멘. 하나님, 절대 언약을 가지고 절대 계획을 성취하는 절대 여정의 자리에 서 있게 하옵소서. 예수 그리스도 이름으로 기도합니다. 아멘.